본인이 직접 아이돌 멤버를 선발하는 프로듀스 백일과 일본 에이케이비 사십팔 시스템이 결합된 프로젝트 프로그램은 뭔가요?
프로듀스 사십팔입니다. 네. 일단 프로듀스 사십팔은 딴 말이 굳이 뭐 하고 싶지 않아요. 프로듀스 사십팔은 사랑입니다. 힐링 그 자체예요.
이거 너무 개인의 사적 감정이 너무 많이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어, 어때요?
근데 이 프로그램 보니까 카메라가 와, 장난 아닙니다.
그렇죠. 일단은 어, 프로듀스 사십팔은 구십육 명으로 시작을 했어요. 출연하는 사람이 일단 많으니까 카메라가 압도적으로 많을 수밖에 없죠.
근데 이제 중도 포기자도 나오고 힘들어서 그런
한국 아이돌과 일본 아이돌의 차이점에 대해서 일본 아이돌 얘기하는 장면이 몇 번 나옵니다. 한국의 아이돌의 시스템은 완벽하게 갖춰놓고 나와서 아티스트적인 느낌이 더 강하고, 일본은 뭐 갖춰져 있지 않은 상태로 데뷔를 해서 성장해 나가고, 그리고 팬 서비스를 좀 더 중시하는 부분이 일본은 좀 더 강하다. 그래서 한국에서 아무래도 트레이닝을 받기 때문에 이 친구들이 따라오기 좀 힘들었을 부분도 있을 거고, 일본에서 출연하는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데뷔를 해서 활동하고 있는 친구들이 많거든요. 힘들지 않나?
아, 우리나라 시스템과 일본 시스템이 다르다.
네. 네.
장단점이 너무 극명하다.
어떤 장단점을 보셨나요?
우리나라는 좀 갖춘 상태에서 나가기 때문에 연습량이 월등히 많아요.
음흠. 음흠. 음흠.
군무부터 시작해가지고 그런 것들은 전부 다 우리나라가 월등하다고 생각하고, 일본 같은 경우에는 어, 단체보다는 개인, 즉 우리나라는 가수로서 데뷔 성공은 오케이인데 예능으로 가면은 개별적인 성과를 받아들이기 때문에 조금 부족할 수도 있는데, 반대로 일본 친구들이 예능을 가면은 좀 더 적응하기도 편하고 더 올라갈 수 있다는, 가수로서 아직 한국 사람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다 갖춰지지 않았다, 뭐 이런 차이점이죠.
음. 그래요.
내 말 틀렸?
아, 틀린 말 아니에요. 사실 어
자세도 불량해지고.
자세가 불량하다는 게 아니라 배꼽이 향하면 집중을 하겠다.
아, 이건 또 처음 들어.
하트 시그널 거기 시즌 원에 나온 배꼽이 향하는, 무릎이 향하는.
미디어역에 누구를 뽑아주세요 하고 이름이라고 하는, 어, 이제 삼 개월 좀 안 됐는데 우리나라 팬분은 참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있어 있어 있어. 음. 그렇죠.
이게 한두 푼 드는 게 아닌데 이게 과연 맞는 문화인지.
그래서 전 충분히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쌀 기부를 하기 시작을 했죠.
그렇죠.
그래서 기부를 하는 것도 이제 문화가 됐지만, 광고를 해서 내가 좋아하는 아이돌을 다른 사람들도 이제 알았으면 좋겠다. 아니면 뭐 가서 인증을 해요. 가서 사진을 찍어.
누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김소진 생일 축하해. 그럼 김소진이 가갖고 인증을 찍어갖고 올리는 거야. 너네가 이렇게 해줘서 내가 여기 왔다, 인증했다, 이런 거지.
아, 감사의 아니, 오디션 프로그램 왔으면은 그거만 해야죠.
그렇지. 아, 맞죠. 아니, 이미 데뷔한 친구들인데 스케줄도 있고 악수회도 가야 되고 하는데 어떻게 그것만 합니까?
악수회는 또 뭐예요?
악수회는 또 뭐냐면, 아, 좀 알아보고 와요.
<laughs> 나 진짜 별게 다 있네.
아, 또 이렇게 덕밍아웃을 하게 되는데, 저는 러블리즈의 일 기, 이 기, 삼 기 팬클럽입니다.
저는 이제 팬클럽 카드도 들고 다니고요. 지갑도 일 기 팬클럽 굿즈예요. <laughs> 어쨌든간 우리나라는 다 앨범을 사.
네.
그러면 포카가 들어있잖아. 포카가 들어있어. 그러니까 내가 좋아하는 멤버의 그 그룹에 포토카드가 들어있다고.
아, 아, 포카가 포토카드.
어. 근데 그거를 내가 이제 좋아하는 내 또 one pick이 최애가 있잖아.
네.
안 나오면 아쉽잖아. 그러니까 앨범을 여러 장 사는 사람이 있어. 아니면 그 포토카드 구성품을 다 모으려고 다 사는 사람이 있어. 근데 일본은 이걸 앨범을 사면 거기에 몇 초 동안 이 친구랑 악수를 할 수 있는 그게 있어. 들어있어. 예를 들어서 앨범 하나 사면 십 초야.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앨범을 겁나 사.
한, 한 백 초 만들었어.
그치? 그럼 어? 백 초 오케이. 악수하면서 얘기하는 거야. 이렇기 때문에 일본에 왔다 갔다 해요.
충분히 안 해가지고 제가 보기엔.
저는 이제 러블리즈 앨범을 계속 사요.
아니, 우리 프로듀스 포티에잇 이야기인데 자꾸 러블리즈 이야기를 하시는데 다른 프로그램 다르게 반전이 있어.
아니, 아니, 자, 얘기를 해드리면, 아니, 자, 들어봐요.
밑에 있던 친구가 쭉 올라오고 위에 있던 친구가 쭉 내려가고.
아, 야부키 나코라는 친구가 F에서 A로 한 번에 빡 올라왔는데, 좋죠.
응, A에 있다고 좋은 게 있나요?
옷 분홍색에 뒤에 반짝이 붙어있잖아. 짠 좋은 거 아니야?
솔직히 F가 좀 구질구질하게
그래, 회색이잖아. 그거 봐봐. 실내에서 춤춰, 운동해. 그러면 팔 들 수 있어? 회색 옷 입고? 짠짠한 차이가 명품을 만드는 겁니다.
저에게 프로듀스 사십팔은 연예인은 경연대회 동남아시아만의 특별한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합니다.
뭔 말이에요?
나도 뭔 말인지 모르겠어요. 지금 막 뱉고 있는 것 같아요. 솔직히 나 모르겠어요, 이 프로그램.
이게 프로듀스 사십팔 힐링 그 자체입니다.
잘 마무리되고 좋은 멤버들이 일본과 한국에서 재밌는 어, 공연과 무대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까지 알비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